예, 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날, 오월 삼십일일입니다. 이제 벌써 이 토론토 지역은 <laughs> 열, 여름이 벌써 왔어요. 지금 계속 요즘에 이십팔 도, 삼십 도가 넘고 오늘 또 삼십 도가 넘었는데요. 어, 엄청 덥네요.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어서 약간 선선해졌습니다만은, 예, 에어컨을 틀지 않고는 이제 <laughs> 예, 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되는 이제, 예, 그런, 그런 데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주변에 이제 풍경들은 좋습니다. 아, 요즘, 요즘에 이제 지금부터, 지금부터 이제 북미의 대륙들은, 아, 정말 그 녹색의 향연입니다. 아직 그 서부 쪽 사막들도 아직도 이제 녹색이 좀 남아 있고요. 이쪽 이제 동부나 중부 쪽은 완연하게 이제 녹색들이 다 온 지구를 지금 덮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은 아홉 시인데요. 어, 동부 시간 아홉 시입니다. 역시 <laughs> 아홉 시가 됐는데도 지금 훤한 게, 예, 여기 이제 서머타임을 적용했기 때문에, 예, 아홉 시가 돼도 이렇게 라이트를 안 켜도 다닐 정도로 이제 훤합니다. 오늘도 이제 초콜릿을 싣고 이제 엘에이까지, 엘에이까지 가는 일정이고요. 예, 좀 시간이 여유 있어서 오늘, 어, 내일 출발해도 되는데, 예, 그냥 중간에 가면서, 어, 이제 놀려고, 어, 그냥 나왔습니다. 어, 그동안에 이제 제가 이제, 예, 동영상을, 어, 뭐가 좀 문제가 있어 가지고 업로드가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해결하고, 어, 해서, 어, 지금 이제 하나씩 지금 시범적으로 또 올려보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이제 꾸준하게 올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데이터가, 데이터가 문제인지 뭐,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, 계속 속도도 아주 느-, 업로드하는 속도도 느려지고, 어, 그래서 뭐 트래픽이 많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, 어, 전화기도 좀 바꿔보기도 하고, 어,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가면서, 어, 계속 그 북미의 유월의 북미의 모습들을, 예, 여러분들과 이제 공유할 생각입니다. 어, 한국도, 어, 지금 뭐 덥다고 난리고 뭐 전 세계가 지금 이제 여름이, 예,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굉장히 빨리 지금, 지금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봄이 왔다 싶으면 이제 바로 여름이, 여름입니다. 요즘엔.
그래서 이제 가을, 가을이 왔다 하면은 또 겨울이고, 그래서 요즘에는 뭐 여름하고 겨울 두 계절밖에 없다고들 얘기를 합니다. 네, 특히 여기 이제 북미 쪽에, 에, 이제 특히 미국의 날씨들은, 어, 아, 정말 예측 불허한 그, 그런 상태고요. 어, 뭐 올해도 이제 어떻게 여름이 <laughs> 어떤 형태로 다가올지 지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지금 기후변화 때문에, 어, 굉장히 빠르게 지금 모든 것들이 지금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요즘에 이제 굉장히 불경기입니다. 지금 미국, 미국의 불경기가 지금 캐나다 전 세계를 지금, 어, 덮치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우리 이제 미국이 주, 주 산업이 이제 물류잖아요. 뭐 얘네들이 생산하는 것은 별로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캐나다에서 이제 초콜릿을 싣고 <laughs> 이제 사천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엘에이까지도 이제 딜리버리 가고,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미국을 상대로 수출을 하고 달러를 가져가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, 미국가, 미국에서 이제 소비나 이런 것들이 주-, 줄어들어서 그러는지 모르지만은 지금 트럭커들이 지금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마 뭐 작년보다 어떤 심한 경우는 절반 이상 저 수입이 줄었다고 하기도 하고, 어, 지금 뭐 캐나다도, 어, 웬만한 그 규모가 작은 회사들은 그 뭐 일주일 나가고 또 일주일 쉬고 이제 이런 형태까지도 이제 되고 있다고 그래요. 일단 아, 아무튼 뭐 지금 시기도 그렇고 원래 이제 매년 이제 이 시기가 좀 불경기라고 하기는 하는데, 어, 그 전부터 지금 계속 불, 불경기가 트럭커들의 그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, 어, 팬데믹 때 다른, 다른 직업들이 그 위협을 받았다고 하면 했다면은 지금 이제 팬데믹이 끝나고 나서 이제 <laughs> 정상적으로 돌아오는데 이제 트럭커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뭐 예측 불허하는 거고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도 지금 경험하지 못한 이제 그런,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요. 야, 여기는 이제 온타리오 사백일 번 사니아 방향, 예, 디트로이트 border를 향해서 가고 있는, 음, 사백일 번입니다.
오늘은 이제 미국만 넘어가서 어, 적당한 곳에서 이제 어, 차박을 하고 어, 내일 아침에 예, 좀 일찍 출발할 예정입니다. 오월의 마지막 유월을 유월에 이제 미국을 향해서 가고 있는 캐나다의 Happy Trucker였습니다.